자, 이번에 해볼 바느질은 감침질입니다. 감침질은 옷감의 가장자리나 시접을 처리할 때 사용하는 바느질입니다. 바늘을 위에서 아래로 감아 용수철 모양이 되도록 꿰매며 바늘땀을 되도록 작게 합니다. 자, 제가 감침질을 하기 위해서 다시 시작 매듭을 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감침질을 하기 위해서는 나오고 위에서 아래로 감아서 용수철 모양이 되게, 그러면서 앞으로 나아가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때 꼬이지 않도록 잘 해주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지금 예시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하고 있는데, 이렇게 위아래에서 아래로, 이걸 실제로 천에다 할 때는 되도록 이렇게 근처에 붙여서 작게, 바늘땀에 작게 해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